와, 패션 봐. 와. 누나 이거 유튜브 심의 안 걸려?
패셔너블하지.
심의 안 걸려? <laughs>
<laughs> 이게 왜 걸려 이게? <laughs>
이게 왜 안 걸려 이게 지금?
이게
어? 이거라도 걸쳐 입어. 이거라도. 패딩이라도 걸쳐 입어. 어? 아니, 패딩을 입으라고.
걸쳐 입었어.
패딩을. 패딩.
아니 걸쳐 입었잖아. <laughs> 아니 걸쳐 입었잖아.
패딩 입으라고. 패딩을.
<laughs> 싫어.
<laughs>
아니 찐따 같은데. 오케이, 너무 좋아.
아, 그럼 우리한테 딱 어울리는 곳이지.
너무 좋아. 너무 좋지.
<laughs> 옛날 생각나고 좋다. 그지? 그지? 가자, 가자, 가자.
아 그럼 그럼. 혹시 저희 가려면 빵 사가야 되는 거 아니지?
어? 누나 소보루빵 필수품이잖아. 3,000원 하고.
<laughs> 아, 5,000원 남겨가야 돼.
<laughs> 아, 누나 5,000원이야? 거긴 단가가 좀 비싸네. 우리 3,000원인데. <laughs>
야, 큰 집 내 거다.
와, 이거 뭐야? 낙하산도.
야, 낙하산 깐지. <laughs> 보이십니까?
와, 낙하산 봐요, 여러분. 와.
이게 프로 현질러.
얼마를 여기다 갖다 바친 거야?
<laughs> 프로 현질러.
<laughs>
프로 현질러 들켜버렸네. 아무도 모르는 내용이었는데.
여러분, 저런 어른이 되면 안 돼요.
<laughs> 아니 뭔가 내 캐릭터가 이뻐지면은 총을 더 잘 쏠 것 같잖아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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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?
그럼 이쁘지면 잘 쏘,
그치, 잘 쏠 수 있지.
저기 누나를 잘 쏠 수 있지. 잘 배니까. <laughs> 눈에 잘 배니까. 그럼 누나 혹시 총 스킨도 다 있어?
아니, 청소기 다 있진 않은데.
<laughs> 있긴 있구나.
<laughs> 있긴 있지. <laughs> 아니, 없다고 할 순 없지.
<laughs>
야, 나가.
아, 내 집이야. 내가 먼저 왔어. 내가 침 발라 놈, 침 발라 놈, 테테테테테.
야, 나가.
아, 오케이.
각튀, 각튀, 각튀.
2층, 2층 내 거, 2층 내 거. 2층.
비켜.
<laughs> 진짜 쳤어. 와. 오케이, 그 방.
야, 나 뭐 안 보이냐? 모자도 없는 거?
아니, 뭐 보셨어요, 진짜 친구?
아, 기분 나빠. 머리 좀 휘날리며 다녀야겠어.
머리. <laughs> 아, 개 정신사나워.
가자. <laughs> 가방도 없어.
<laughs> 아, 여러분 어떻게 싸 죽입니까? 저래 보여도 누나인데.
저래 보이는 건 뭔데? 대답을 안 하네.
누나예요, 여러분, 누나. 저보다 누나예요.
<laughs> 대답을 안 하네.
<laughs> 그럼 어려 보인다.
<laughs> 대답을 안 하네. <laughs> 대답을 안 하네. <laughs>
어려 보인다는 거지. 정신연령이. 갑시다. 나 어디가? <laughs>
응? 아, 나 파밍하러 갈 건데?
아, 그래. 내가 차고에서 갈게.
어, 그래, 그래. 어휴. 어휴. 빛솔아.
나 아니야. 뭔 소리야? 웬 총소리가 나지?
<laughs> 총알 잘 날라오네.
<laughs> 그치, 그치.
<laughs> 고장 아니다 누나. 고장 아니다.
고장 아닌, 총 나가는 총이었네.
아, 나가는 총이었. 안 나가는 건 줄 알았는데.
아, 장난감 총인 줄 알고.
아, 그지 그지. 아, 나도 장난감인 줄 알았는데.
비비탄 아니었네.
이제 알았으니까 안 쓰면 되겠다. 그지?
<laughs>
<laughs>
나 우지는 안 쏴봤는데. 장난감 총인 것 같아.
아, 그거?
<laughs>
아니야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그것도 잘 나가, 잘 나가.
아, 근데 여기 차 있다, 빛솔아. <laughs> 어?
왜 차가 고장났나?
<laughs> 차, 야, 레드불이다. 야, 야, 굳이 부술 필요는 없잖아.
<laughs>
<laughs> 야.
아, 이 차 타자고, 이 차 타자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 실수.
어.
아이고 실수.
<laughs> 어, <laughs> 면허, 그래.
<laughs> 아, 실수 실수 실수.
<laughs>
실수예요 여러분. 큰 집 내꺼, 큰 집 내꺼, 큰 집 내꺼.
가소롭긴.
<laughs>
어, 총소리도 나는데, 옆에서?
누가 이렇게 싸잡겨대?
괜찮아, 나 아니니까. 난 파밍할래.
누나, 저 총 박히는 거에 주인이 누나가 될 수도 있어.
그럼 다음 판 깔끔하게 하면 되지.
아. <laughs>
<laughs> 인생에 미련 없다.
거의 저 세상이네. 뭐야, 여기 두 집 벌써 다 아니구나.
다 털었어.
이 집도 다 털었다고?
응.
왜 이렇게 빨라?
빨리 와서 운전해. 빨리 와서 운전해.
파맥스 왜 이렇게 빨라 누나?
빨리.
개빠르네?
970시간 동안 파밍만 했어. <laughs>
그렇구나. <laughs>
이거 파밍 게임 아닌가? 파밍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?
아, 그럼 내가 먹어서 다른 사람한테 갖다 바치는 게임이지. 얘들아 어딨니? 얘들 총소리 났는데?
어휴, 어휴. 저 담에서 쏘시는데?
우리가 누군지 알고.
개가지죠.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우리가 누군지 알고라고 하니까 대가지니?
이쪽 담에 거주, 저기 안에 있다. 저기 주차장에.
주차장?
어.
오케이, 내가 왼쪽으로 돌게. 누나?
집에서도 쏜다.
너 일단 2층에 하나 있고요.
아, 이거 안 보이나?
거기 말고 N쪽에서도 사람이 있거든? 난 거기서 맞았어.
아, 총알. 와, 이거 다 맞았는데 안 죽었네?
그러게.
아, 아깝다. 여러분 멋졌다 그래도. 그죠? 멋졌다, 멋졌다.
그래서 잘했지.
뭐야, 신발 토마스 기관차야? 뭐야? 눈, 코, 입 달렸던 것 같은데?
내 신발에 눈코입이 달렸다고?
방금 토마스 기관차 신고 있던 것 같은데?
아니 무슨 소리라는 거야. 이렇게 유튜브 각 뽑지 마.
<laughs> 아, 왜 그래? <laughs> 아마추어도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각도 기반이야 이거. <laughs> 이게 어디를 봐서 눈, 코, 입 달린 거야.
아, 신발 봐봐, 신발 봐봐.
왜 뭐야 이 사람 또 뭔데?
아, 아니구나. 리본이구나. 등에 저거 뭐야? 배꼽이야? 저거 뭐야?
몰라. 개 같은데? 아니 그 아니 그 개.
개 같네.
아 야!
개 같네 진짜.
<laughs> 야!
<laughs> 아유, 각 나왔다. 개 같은 누나라.
야! <laughs>
<laughs> 아, 농담입니다 여러분. 꾸몽 팬 여러분 죄송해요. 꾸몽님 팬 여러분 죄송해요. 아, 네, 지금 같이 하시는 분은 먹이업 꾸몽님이시고요.
아니라고. <laughs> 왜 자꾸 원격이래.
유튜브에 꾸몽 치시면은 꾸몽을 이렇게 검색하잖아요. 그러면은 <gasps> 대박 뭐박 구독자 58,095명의 꾸몽님이 계십니다. 우리 그런 의미로 여기 가자.
그래서 어디가? 아 그래 그래.
찐따 같은 곳.
그런 데 좋아하는구나.
응?
그런 데 좋아하는구나.
<laughs> 약간 히키라서 히키코모리라 방구석에 박혀있는 거 좋아해요.
아 그래. 맘에 드네. 좋아.
<laughs>
야, 큰 집 내 거야.
큰 집 3개 있는데 하나만 주자.
근데 누가 떨어져. 저희 가는 거겠지.
어?
아, 저희 가는 거겠지.
어디?
설마 이 찐따 같은 데로 오진 않을 거야?
이 찐따 같은 데 오네?
오는데? 아! 내 집! 뭐야? 뭐야? 빛솔아!
왜?
내 집에 친구가 있어! <laughs> 이게 안전한 도망.
하나 컷.
아유, 내리자마자 숨질 뻔했잖아.
다행이다. 누나가 살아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.
아유, 내리자마자 저 세상 갈 뻔했네.
근데 하나가 안 보여.
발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건 기분 탓일까?
누나 쪽에서 발소리가 난다고?
<clears throat> 응.
이분 또 뭐야 쟤. 누나 살려줘.
뭐야, 왜? 어딘데, 어딘데?
내 앞에, 내 앞에. <laughs>
죽으셨네?
아, 내가 먼저 맞췄는데. 제가 뚝배기를 맞췄. 어?
어? 구상. 야, 나 구상 안 먹어. 됐다. 빤스런. 좋았어.
<laughs> 어디가?
<laughs> 어?
<laughs> 아, 가방?
아니, 가방 먹으려고, 가방 먹으려고. 어.
아, 중요하지, 가방 싸울 때. 그럼.
그치, 그치.
어디가?
<laughs> 어? <laughs> 아, 왜?
<laughs> 내 목수는?
<laughs> 아, 왜? 뭐가? 이거 솔로 아니었어?
어? 아, 그런가?
<laughs>
솔로인데 어떻게 관전하지? 어, 저기 싸운다, 싸운다.
저기 싸우잖아, 거봐. <laughs> 발소리 들렸다니까.
<laughs>
<laughs> 나는 모르는 일이야, 약간. <laughs>
아, 이런 거 왜 잘 들어가지고. <laughs> 아,
<laughs> 약간 불구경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. 아니야, 들린다, 발소리. 저기다.
어, 들린다고?
저기 있다.
어, 싸워.
저기 있잖아.
누나?
안녕? <laughs> 어?
누나?
뒤따라가야지.
누나?
어?
누나?
뒤따라가야지.
쟤 누나 봤어. 어?
뭐야? 어?
응?
어? 좋았어. <laughs>